자리에 앉으세요. 예, 풍수, 풍수를 보고 하는 이런 시대는 지난 것 같은데, 풍수에 대한 이야기가 종종 이렇게 나오고 그러는데, 풍수는 굉장히 중요하죠. 풍수. 장풍득수라고 했죠. 장풍득수. 아, 요걸 이제 이렇게 요즘 말로 하면 이제 지리학, 지리학, 음, 지리, 지리학보다는 지정학, 지정학을 더 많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옛날부터 사람이 살기 좋은 곳은, 살아, 살기 좋은 곳은 안전한 곳, 또 이렇게 젖과 꿀이 흐르는 그런 땅이어야 되잖아요. 이제 물이 일단, 물이 흘러야 되는데, 문명의 사 대, 사 대 문명도 보면, 어, 나일강 유역, 이집트 나일강 유역의 범람, 나일강이 한 번씩 범람하거든요. 그럼 이제 그 나일강 하구가 굉장히 이렇게, 음, 한 번씩 범람할 때마다 지역이 굉장히 그 옥토라고 해야 되나? 기름져지죠. 기름져져. 그 나일강 유역이 사 대 문명의 발상지이고, 또 중동에 보면 유프라테스 티그리스 강 있는 이제 중동, 좀 이라크 있는 이쪽 유프라테스하고 티그리스 강 그쪽에 메소포타미아 문명, 메소. 메소. 메소라는 게 이제 어디 어디 사이, 강과 강 사이거든요. 유프라테스 강, 티그리스 강, 요 사이에 메소포타미아 문명이라고 그래요. 가장 오래된 문명이고, 뭐 페르시아의 지역이기도 하고, 가장 왕성하게 활동, 음, 인류 생기고 나서 많이, 어, 활동했던 그 메소포타미아 문명이죠. 그리고 인더스 문명. 인더스도 역시 그, 어, 인더스강, 인더스강이 있고 강 옆에 자리 잡은 거죠. 하라파, 하라파인가요? 뭐 있는데 무슨 그 그리고 이제, 어, 중국의 북경, 베이징, 베이징 이쪽은 황하강, 황하강 유역에 거기도 이제 굉장히 그, 그 기름진 지역이 있어요. 그래서 모두 다 물을 다 끼고, 당연하죠. 뭐 그럴 수밖에 없죠. 어, 물을 끼고 농사 짓기가 아주 좋은 그런 곳에 사 대 문명이 생겼습니다. 지금 오늘날 이제 지정학적으로 어, 이십일 세기. 이거는 이제 고대부터 지금까지도 사실은 나쁘지 않은 곳이에요. 나일강 유역, 베이징 뭐 이쪽 지금까지도 나쁘지 않고 지정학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곳이죠. 다만 이집트는 맛이 해롱해롱 가가지고 이제 저쪽 후진국을 면치 못하고 있고, 메소포타미아 문명도 그쪽에 사막 물이 흐르긴 흐르나 지금? <laughs> 이제 강이, 강이 있긴 있는 것 같은데 얼마나 흐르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인더스강, 아, 이 모조리 이쪽 다 이제 낙후가 됐네요. 너무 고대 문명이라서 그런지 지금은 세계 그, 어, 어떤 세계 패권에서 많이 뒤처져 있죠. 베이징 이쪽에 이제 황하강 문명은 이제 이렇게 항상 역사의 중심지였다가 근래 이제 이십일, 이십 세기에는 저 밑에 있다가 이십일 세기가 되면서 다시 급부상하면서 지투 국가가 됐는데요. 지원 국가, 지원, 지원은 미국이잖아요. 미국은 왜 그렇게 세계 최강대국이 됐나? 이거하고 지정학하고 관계가 있나? 풍수랑 관계가 있나? <laughs> 풍수. 미국은 풍수가 좋아서 그래서 미국이 세계 지원 패권 국가가 됐나? 지난 백 년 동안 미국 천하였잖아요. 뭐 러시아도 있어, 그 소-, 소비에트도 있었다 하지만 그 잽도 안 된 거고, 그냥 지난 백 년 동안은 미국이 전 세계를 그냥 휩쓸고 다녔고, 지금도 전 세계 국, 전 세계하고 미국하고 싸우면 미국이 이길 수도 있어. 군사력이 아주 짱입니다. 이제 그만큼 강대한데요. 전 세계 경제 육십 퍼센트가 미국이에요. 육십 퍼센트. 지금은 이제 중국 때문에 좀 이제 중국이 많이 치고 올라와서 육십 퍼센트 하기 어려-, 육십 퍼센트라 하기 어렵지만 그만큼 비중이 굉장히 큰 곳이 미국인데, 풍수랑 관계가, 관계가 있을까? 예, 풍수. 미국의 풍수가 얼마나 좋은가? 좋을까? 캐나다보다 좋을까? 아니면 멕시코보다 좋을까? 풍수가? 미국 지도를 이렇게 펴놓고 보면 아메리카 지역이잖아요. 아메리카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서 쭉 해서 여기 해서 이렇게 이제 여기 북미, 여기가 북, 미국, 여기 캐나다, 여기가 이제 멕시코 이러잖아요. 어, 이렇게 지정학적으로 좀 크게, 크, 크게 본다면 일단은 이쪽은 태평양, 이쪽은 대서양, 양쪽을 다 끼고 있는 태평양과 대서양을 다 이쪽으로 갈 수도 있고 저쪽으로 갈 수도 있고. 옛날에는 이제 이게 육지로 이동하는 게 바다로 이동하는 것보다 훨씬 더 쉬웠죠. 바다는 태풍도 불고 언제가 기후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또 배 만드는 기술이 고대에는 그렇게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바다로 가가지고 멀리, 사실 여기 태평양이 얼마나 넓고 대서양이 얼마나 넓어요. 실로 넘어서 갈, 가기가 어려워. 이쪽으로 넘어서 가기도 어렵고. 그래서 어, 이렇게 항해술이 발달하기 전에는 바다가 나가면 죽음. <laughs> 나가, 나가면 죽는 데잖아. 나가면, 멀리 나가면 죽는 데잖아. 그런데 기술의 발달로 이 대항해 시대가 있으면서, 대항해 시대는 이제 콜럼버스 시대부터 대항해 시대라고 생각하면 돼요. 음, 이제 십오 세기 중반부터 대항해 시대가 생겼는데, 항해술이 발달하고 십육 세기, 십칠 세기, 십팔 세기 뭐 이렇게 주로 그때는 목선이고 그랬죠. 그러다가 나중에 이십 세기가 되면서 엔진이 발달하면서 어, 그야말로 항해, 바다가 이제 대항해 시대부터 바다가 뭐 마음대로 갈 수가 있는 이런 곳이었지만 그래도 위험했어. 그런데 어, 엔진이 생기고 그러면서 바다가 육지보다 훨씬 더 뭐 사통팔달, 훨씬 더 바다를 지배하는 자, 세계를 지배한다. 그 해양 세력들이 주목받기 시작한 거죠. 일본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일본은 태평양 완전 섬나라잖아요. 그 일본이 급성장한 거는 물론 전국시대에서 이제 그때에서 임진왜란 이때가 이제 일본이 그때부터 엄청 성장한 거거든요. 근데 그 일본이 우리나라를 이제 조선을 칠 수 있었던 거는 일본이 전국시대 자기들끼리 막 싸워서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히데요시가 일본을 다 통일을 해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조총 뭐 이런 거 있었잖아요. 그런 것이 다 포르투갈에서 이제 전수받고 그렇게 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대항해 시대에 영향을 받은 거야. 대항해 시대에 일본도 특수를 누린 거지. 우리나라는 대항해 시대에 그 해금 정책을 썼어요. 바다를 쇄국 정책을 쓴 거죠. 외국하고 교류를 하지 않았는데 일본은 대항해 시대에 맞게 일본은 개방 정책, 물론 개방 정책을 썼다, 쇄국 정책을 썼다, 왔다 갔다 일본도 하긴 했습니다만, 그래서 어, 서양의 문물들을 받아들이면서 일본이 항해술도 발달하게 되고, 그리고 기술, 조총도 만들게 되고, 어, 통일한 데다가 뭐 그런다 하다가 이제 조선까지 치고, 조선에게 밀려서 다시 이제 본국으로 돌아가고 나서 일본이 패망했냐? 안 그래요. 일본은 임진왜란 이후에 계속 성장하게 돼요. 우리는 임진왜란 이후에 이백 년 동안 죽을 쓰고 힘들고 <laughs> 굉장히 어렵고 했는데 일본은 그 이후로도 계속 성장을 해서 괜히 선진국이 된 게 아니에요. 그것이 대항해 시대의 영향을 받았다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미국도 대항해 시대 때문에 만들어진 데잖아요. 그전에는 인디언이 살았어. 대항해 시대 때 만들어져서 지금은 태평양을 접하고 있다라는 것이 해양 세력으로서 해양의 전 세계 바다, 이 태평양 모든 연안의 많은 나라들을 일로 가가지고 뭐 잠수함이든 군함이든 뭐든 해가지고 이제 다 이렇게 영향을 미칠 수가 있고, 대서양도 마찬가지죠. 미국은 그리고 여기에 로키 산맥이 이렇게 큰 산맥이 있어요. 굉장히 산이, 산이 크고요. 이쪽으로 아팔라치아 산맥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 아팔라치아 산맥하고 로키 산맥이 가운데 이쪽 지역에 미시시피 강이 흘러. 이제 우리는 양자강, 황하강, 이 중국의 양자강, 황하강이 뜻하는 게 얼마나 대단한지 나, 나, 그 나중에 또 중국 얘기할 때 얘기해 줄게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이 미시시피 강, 이 미시시피 강이 여기 오대호부터 여기까지 다 연결돼 있거든요. 곳곳에 다 연결돼 있어. 여기요. 이렇게 오클라호마주인가? 여기에 이제 하구가 있는데 여기로 해가지고 배갈로 들어가면 이거 다 운하처럼 다 연결돼 있어서 다 이쪽으로 가서 전 이 안에 물류들을 다 연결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우리나라는 한강 있고 낙동강 있고, 우리 조선시대 때도 세금 거두려면 상주부터 쭉 이렇게 해가지고 부산까지 낙동강 이 배, 배를 타가지고 상주까지 올라가서 저 위로 올라가는 거잖아요. 안 그러면 바다를 막 돌아야 되는 거고, 한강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서울로 이제 한양으로 가야 되는 그 남한강, 북한강 이렇게 해가지고 그런 거잖아요. 보면 배를 타고. 그런데 우리는 지금 한강하고 낙동강하고 갈라져 있잖아. 그게 만약에 한강하고 낙동강하고 거의 연결이 돼 있어가지고 하나가 돼 있어 봐. 그리고 전국에 다 이제 그게 그 곳곳에 지류들, 이제 한강, 낙동강의 지류들 있잖아요. 그것까지 다 연결돼 있어 봐. 그러면은 이제 한양도 굉장히 그 뭐랄까요? 나라를 다스리기가 세금 걷기도 쉽고 뭐 하기도 되게 쉬워지잖아. 근데 우리나라는 산이 많고 어, 그 강도 다 다르고 이렇게 해서 물류 이동이 쉽지가 않은 거예요. 그런데 여기는 <laughs> 여기는 물류 이동이 이 안에 들어가면 여기부터 해서 뚝 들어가면 모든 곳을 다 갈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페렐이라는 대평원이에요. 세계 삼 대 곡창지대예요.
지정학적으로 야, 이 곡창지대를 가지고 있다. 그 넓이가 어느 정도나 될까? 우리나라 한 열 배 이상 될 거예요. 우리나라가 조금만 하자. 남북한 합해, 합해서 열 배 이상 요 안에 대평원. 그러니까 쫙 거기다 옥수수 쫙, 우리나라 땅만큼 옥수수, 우리나라 땅만큼 밀, <laughs> 우리나라 땅만큼 뭐 감자, 뭐 이렇게 그렇게 해서 했고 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그걸 물류 이동을 자유롭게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이쪽에 뉴욕이라든지 이쪽, 이쪽에, 어, 워싱턴, 뉴욕 이쪽에 자리 잡고 있다가 나중에 여기까지, 이 안에까지 미시시피강 그것까지 합병을 하게 돼요. 어떻게 합병을 하게 되냐면 샀어, 돈 주고 이 지역을. 나폴레옹한테 산 거예요. 나폴레옹. 나폴레옹이 <laughs> 러시아를 치려고 이렇게 하니까 전쟁이 물자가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돈이 없어. 그래가지고 어, 어떡하지? 큰일, 전쟁하면 돈 많이 드는데 우리가 돈이 부족하네? 미국한테 여기 좀 팔아야겠다 해서 이, 요, 요, 여기를 팔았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나폴레옹이 시대가 어느 때예요. 그때까지만 해도 요, 요 일대 여기만 이제 생각을 하고 요 안에는 뭐가 있는지 잘 모를 때예요. 그래서 프랑스가 정말 큰 실수를 한 거지. 여기를 헐값에 <laughs> 싼 가격에 여기에 있는 미국 미합중국에게 팔았어요. <laughs> 미합중국은 뭐, 뭐 그냥 뭐 나쁘지 않으니까 하나 사보지. 사보, 그냥 한번 사보지. 그래가지고 아니, 싼 값에 저기 옆집 나왔으면 아, 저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서 딱 샀거든. 근데 그 안에 보니까 보물들이 <laughs> 이제 그 지하에 보니까 이 금 궤짝이 있는 거야. 금 궤짝이. 근데 판 사람들은 그것도 모르고 있다가 팔고 나서 한참 지나서 어우, 금 궤짝 발견됐다니까. <laughs> 똑같은 거거든요. 모르고 팔았어. <laughs> 프랑스가. 프랑스 땅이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요 안에 미시시피 물류들이 어마무시한 거고 대평원이 막 이렇게. 미국의 세계에서 제일 넓은 나라는 러시아죠. 우리나라의 백칠십 배, 남한의 백칠십 배. 아, 굉장하지 않아요? 어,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넓은 데는 캐나다예요. 근데 캐나다는 너무 추워서 <laughs> 캐나다는 쓸모없는 땅이 많고 러시아도 쓸모없는 땅이 많고, 그 다음으로 미국이냐 중국이냐 어, 삐까삐까해요. 미국하고 중국하고 둘 다 우리나라 남한의 백 배예요. 엄청 넓잖아요. 중국은 십사억 인구고 미국은 삼억 오천 인구고, 중국은 땅이 미국만큼 넓지만 사실 저 티베트 지역하고 저 위구르, 신장 위구르 지역은 사막하고 너무 고산지대 사람이 살 곳이 아니에요. 그 티베트하고 신장 위구르가 거의 삼분의 일을 차지하거든요. 그래서 쓸모없는 땅이 많아. 미국은 이제 아, 알래스카 말고는 또 텍사스 이쪽에 사막 말고는 대부분이 쓸, 쓸 수 있고, 그리고 여기에 대평원이 있다고. 물론 중국도 대평원이 있죠. 중, 중국 뭐 후베이, 후베이인가요? 그, 그 어쨌든 중국도 이 안쪽으로 이렇게 내려오면 굉장히 이렇게 땅이 가도 가도 끝이 없는 평원이거든요. 그래서 미국은 삼억 오천이지만 땅이 워낙 좋아서 또 식량도 많이 나서 이십억까지도 수용할 수 있다라고 그래요. 이십억 명. 이십억 명까지 우리나라가 지금 풀 가득 찼잖아. 근데 땅이 이만한데, 어, 이, 요만한 땅인데 지금 오천만 명 좀 넘잖아요. 그걸 생각을 하면 미국은 이십 명, 이십억 명도 가능하다. 그리고 식량 수입 안 해도 돼. 이 식량 여기 <laughs> 다 만들어지니까. 지정학적으로 어마무시한 거죠. 이렇게 훌륭한 해안 지역도 있지, 요 안에 대평원도 있지. 지정학적으로 이제 우주에서 지구 중에 어디 가서 태어날래? 이 그 우리 그 부처님은 우리 그, 그 뭐야 도솔천에 계시다가 호명보살, 호명보살로 계시다가 어디로 가서 태어날까 해서 지구 중에 인도로 가서 태어나야지 라고 그랬는데, 그때는 그랬지. <laughs> 그때는 그랬을 수 있어. <laughs> 근데 예, 삼천 년 전에는 인도 거기가 좋았을 수 있죠. 실제로 그때 당시 인도의 문명은 굉장히 그 꽃이 피고 굉장히 이렇게 축의 시대라고 해서 굉장히 좋았던 시대거든요. 근데 지금 만약에 지구상에 어디 가서 태어날래? 이렇게 한다면 <laughs> 미국, <laughs> 이제 대한민국이 좋죠. 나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우리 여기 옆집에 여기 좋은데 여기 사 <laughs> 여기 와서 태어나세요, 부처님. <laughs> 옆집에 와서. 내 바람은 그렇지만 어, 우리 지구 중에 어느, 어느 지역이 제일 좋냐? 뭐 미국이 지원이라서 그런 것보다도 지정학적으로 이 나라가 그냥 하나잖아. 이게 오십 개 주로 돼 있지만 하나로 돼 있잖아요, 그죠? 이게 이게 많은 나라, 많은 주들이 하나가 돼가지고 돼 있으니까 이게 저절로 지원이 될 수밖에 없는. 그리고 이것이 지원이 이제 떨어져서 야 이거 나중에 망하는 거 아니야? 망하기도 쉽지가 않은 거예요, 이게. 일단 지정학적으로 너무 뛰어나.
지금 현재는 세계가 지정학적으로 아주 훌륭한 이 몇 군데가 있는데 미국하고 중국도 지정학적으로 굉장히 뛰어나요. 황하, 황하강하고 양자강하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 물류가 또 그걸 또 그 운하로 다 이제 황하강하고 나 그, 그 양자강을 이었어. 또 중국 운하를 파가지고. 그리고 또 지정학적으로 또 좋은 게 이제 아르, 아르헨티나 이쪽이거든요. 거기도 팜파스라고 굉장히 대평원이 있거든요. 남미가 숨겨진 보석인데 개발을 좀 해야 되는데 나라가 이제 아직 정치적으로 불안하니까 거기도 적지 않게 굉장히 뛰어난 곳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런 지정학적으로 보면 어, 미국이 굉장히 유리한, 그리고 해양 세력으로도 지금은 뻗어나가니까요. 뭐 항공모함이다 뭐다 이렇게 해서 육지가 더 이롭냐 바다가 더 이롭냐. 옛날에는 당연, 당연히 육지가 더 이로웠지만 지금은 바다도 만만치 않다. 우리나라는 세계 경제 십 대 강국이고 군사, 군사력은 세계 육 위예요. 어, 뭐 땅은 좁지만 그렇지만 사실은 섬나라잖아. 남한이. 북으로는 어떻게 갈 수가 없어. 완전 섬나라예요. 위에는 적군이 있어. <laughs> 적군이 있어. 그런데 어, 이렇게 지정학적으로 보면 이게 섬이니까 불리한 거 아니야? 라는데 태평양 한가운데, 태평양 위에 북태평양에 접하고 또 가까운데 중국이나 일본 같은 나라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이제 경쟁자들의 치열한 경쟁을, 경쟁을 뚫고 우리나라는 지금까지 이렇게 성장을 해온 거죠. 그 지정학적으로는 우리나라가 극동 지역에 속해서 꼭 좋은 게 아니었는데, 고대에는 세계의 중심이 되기 어려웠는데 지금은 아니다. 이제 이렇게 해양 쪽으로 나갈 수 있는, 우리나라가 또 배도 잘 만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어, 세계가 곳곳이 다 연결이 되어 있는 네트워크 시대인데다가 우리나라는 지정학적으로도 그렇게 불리하지 않다, 지금은. 어, 그렇게 해서 어, 뭐 이렇게 풍수 이런 걸 생각을 해보면 지정학과 우리 살아가는 이런 것들은 또 이렇게 밀접하게 관계가 있어요. 그런데 또 어, 지정학으로 안 좋다 하더라도 저 중동 같은 데는 지금 내 사막이잖아, 다. 안 좋다 하더라도 자원이 또 대단하고, 또 러시아는 지정학적으로 별로 뭐 이렇게 쓸, 쓸 수 있는 땅이 별로 없어.
그렇지만 거기도 자원이 또 이제 풍부해서, 그러니까 지정학적으로 쓸모가 없다 하더라도 자원이 풍부하면 그러면 또 이야기가 또 달라진다. 그러할 수가 있겠죠. 그, 그 지정학도 중요하지만 그 이외에 다른 자원들도 뭐 인적 자원 또는 광물 자원, 지하 자원 뭐 이런 것들도 이제 다 영향을 주는 그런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정학으로 아무리 좋다 해도, 뭐 중국이 지정학으로 좋다 해도 사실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는 뭐 저 후진국 중에 후진국이었지. 이천 년대가 넘어가면서 지금처럼 된 거죠. 풍수가 아무리 좋아도요, 사람이 미개하면 <laughs> 풍수가 아무리 좋아도 미개하면 되지 않고요. 풍수가 아무리 나빠도, 그래도 풍수가 아무리 나빠도 사람이 뭔가를 하려고 해서 노력하면 그래도 나아질 수가 있죠. 저 덴마크 같은데 이렇게 물론 해양 이쪽이니까 되게 예, 풍수 해양 쪽으로 나가니까 바다를 끼고 있으니까 되게 좋, 좋을 수도 있지만 사실은 땅은 굉장히 나쁘거든요. 우리나라 경상도 지역 땅 같은 데가 덴마크거든요. 그런데 그거를 개발을 잘해, 사람들이 개발을 잘해서 낙농업을 해서 덴마크는 굉장히 예, 성공한 나라가 됐잖아요. 네덜란드도 역시 마찬가지고, 네덜란드가 바다에 있어서 해양 쪽으로 잘할 수 있지만 워낙 조그만하고 그렇지만 네덜란드의 어떤 그 사람들의 어, 노력을 통해서 한때는 세계를 제패했던 그런 국가가 됐었었잖아요. 그래서 풍수는 중요한 듯 하지만 또 안 중요하고, 안 중요한 듯 하지만 또 중요하고, 그래서 무시할 수 없지만 그렇다고 이제 그 또 너무 맹신해도 너무 뭐 꼭 맞는 게 아닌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뭘 할 때 지정학, 여기도 황룡사도 지정학적으로 보면 위치가 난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울산 시내에서 사찰로서의 지정학, 황룡사의 지정학 지리적 위치는 명당이다. 옛날에는 여기가 좀 폐가 안 좋은 데였지만 <laughs> 이제 우리 황룡사가 들어서면서 지정학적으로 좋다. 이게 이제 어, 여러분들이 어느, 어느 곳에 사는지, 또 장사를 할 때 어디에서 하는지 다 지정학하고 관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좀 그 잘 될 것 같은 데는 좀 비싸고, 그렇지 않은 데는 좀 싸고. 그래서 비싼 데 들어가면 그냥 이제 뭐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니까 뭘 해도 잘 되고, 싼 데 들어가면 정말 내가 되게 많이 노력을 해야 되고.
어, 이게 이를 지정학이 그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보이지 않는 지정학, 내 마음의 지정학. 내가 마음을 어디에다 두고 있는지, 어, 뭘 중요하게 여기는지, 이것도 마음의 지정학이잖아요. 여러분들이 절에 다니는지, 교회 다니는지, 그런 거 안 다니는지, 어느 지, 어느 직장에 다니는지, 꿀 보직에 있으면 지정학으로 좋은 위치에 차지하고 있는 거지. 연봉 일억씩, 뭐 하루 열일곱 시간이라고 연봉 일억씩 계속 받는 거면 지정학적으로 와, 훌륭하네. <laughs> 이제 지정학으로 훌륭하고, 뭐 결혼했는데 이렇게 서로 마음이 잘 맞으면 지정학적으로, 아들 딸 잘 낳아서 아들 딸 뭐 이런 것도 지정학이라고, 마음의 지정학이라 할 수가 있겠죠. 또 절에 왔는데 어, 절을 얼마나 열심히 제대로 믿는지 아니면 엉터리로 믿는지, 또 절에 와서 기도를 할 때 어떤 기도를 하는지, 보현행호품을 독송하는지 아니면 뭐 그냥 이렇게 멍 때리고 있다 가든지, 뭐 이런 것도 마음의 지정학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마음도 유리한 지정학적 위치를 차지하는 게 좋아요. 황룡사는 지정학적으로 좋아요, 위치가. 그리고 황룡사가 추진하고 있는 기도도, 우리가 추진하는 기도도 보현행호품이잖아. 기도도 지정학적으로 너무 좋아요. 음, 그리고 스님도 너무 좋아요. <laughs> 그리고 이제 또 여기 봉사도 마음대로 할 수 있고, 또 우리 서로 사랑하고 행복하고 그러지 않아요? 그렇죠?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laughs> 네, 성불하세요.